반말뉴스. 안녕, 나는 반말뉴스야. 오늘도 너희들에게 실시간 이슈를 전해주기 위해 찾아왔어. 요즘 팬데믹으로 인해 자영업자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다는 것 다들 알고 있지? 그래서 정부에서 어려움에 처한 자영업자들을 위해 방역지원금을 주는 제도를 실시하고 있어. 방역지원금은 팬데믹으로 힘들어하는 소상공인을 위한 지원금이야. 일 차 지급 대상으로는 영업시간을 제한받은 소상공인 업체가 선정되었어. 대략 칠십만 곳 정도 되는데 작년 십이월 십오일 이전에 개업한 소상공인과 소기업 중 이천이십 년 대비 매출이 감소했거나 감소가 예상되는 사업자라면 백만 원씩 지원을 받았어. 지난 일 차 방역지원금 지급일은 작년 십이월 이십칠일부터 시작되었고 첫 이틀간은 홀짝제로 운영이 되었었어. 이십칠일에는 사업자 등록번호 끝자리가 홀수인 소상공인만 신청할 수 있었고 이십팔일에는 짝수인 경우만 신청할 수 있었지. 대신 이십구일부터는 소상공인이라면 누구나 신청이 가능했어. 이번 이 차에는 일 차에 삼백만 원까지 지급했던 방역지원금 규모를 칠백만 원으로 상향해서 최대 천만 원까지 지원할 예정이라고 해. 또한 손실보상 대상에 연매출 백억 원 이하, 중기업과 시설 인원 제한 업종 중 보상 대상에서 제외됐던 식당, 카페까지 추가했어. 이 차 지원 대상은 매출 감소 또는 감소가 예상되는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십오일 이전에 개업한 소상공인, 소기업, 연매출 십억 초과 삼십억 원 이하 사업체야. 이들에게는 사업체당 삼백만 원을 정액 지급하지. 지원 기준으로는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십팔일 이후 중대본의 영업시간 제한 조치를 받은 소상공인, 소기업, 연매출 십억 원 초과 삼십억 원 이하의 사업체들이면 돼. 어떤 사람들은 폐업 위기에 처한 자영업자를 먼저 도와야 하는 게 아니냐고 반발했어. 또 자영업자뿐만 아니라 직장인이나 중장년층들도 도울 만한 정책을 내놓아야 한다는 의견도 있었지. 소상공인 방역지원금 손실보상 대상은 소기업에서 중기업으로 확대될 예정이야. 소상공인 방역지원금 천만 원 대상은 집합금지 업체였던 유흥점이나 게임장 등이나 영업시간 제한을 받았던 식당, 카페, 영화관 등이나 시설인원 제한을 받았던 키즈카페, 미용실, 돌잔치 전문점 등이야. 다음으로 소상공인 방역지원금 지원 방법에 대해 알려줄게. 온라인 홈페이지를 통해서 신청할 수 있어. 소상공인 방역지원 사이트에 접속해서 본인 인증을 한 다음 사업자 번호를 입력하면 신청이 가능하대. 이의 신청이 필요하다면 삼월 말부터 확인 보상을 신청해 재산정된 보상금이 지급된 이후에 온 오프라인으로 신청할 수 있어. 온라인의 경우 소상공인 방역지원금 홈페이지에서 사업자 등록번호 입력 및 본인 인증을 한 후 필요한 추가 증빙 서류를 업로드해 신청하면 돼. 오후 여섯 시까지 신청하면 당일에 계좌로 지원금이 입금이 된대. 마음이 급한 와중에 돈이 빨리 들어오니까 신속성은 최고야. 팬데믹으로 인해 어려움을 겪는 사람들을 돕는 정책이 갈수록 많아지길 국민들은 원하고 있어. 자영업자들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도 지원을 받을 수 있는 정책이 어서 빨리 만들어졌으면 해. 부디 이번 팬데믹이 무사히 끝나고 원상태로 돌아갔으면 좋겠어. 그때까지 다들 힘내자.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야. 내일 또 다른 영상을 들고 찾아올게. 또다시 만나자. 반말뉴스.